빛나는 멋진탁 가수 영탁의 펜카페 영탁이딱이야 회원들이 대한민국 사회백신 나눔 캠페인에 동참하면서 사회적 선한 영향력 실천에 적극 동참했다. 지난 삼십일일 가수 영탁의 공식 펜카페 영탁이딱이야 회원들은 대한민국 사회백신 나눔 캠페인에 사천구백십오만 오천구백십팔 원을 기부하면서 선한 영향력을 실천했다. 빛나는 영탁과 빛나는 팬들이 함께 동참하면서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해 생활이 어려운 국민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아 건강하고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일조를 담당했다. 영탁의 공식 펜카페 영탁이딱이야 회원들이 기부한 대한민국 사회백신 나눔 캠페인은 코로나십구 장기화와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는 재난 취약계층과 위기가정을 돕고 코로나로 인한 우울감 등 새로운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사회적 백신이 되고자 시작한 사회 캠페인이다. 지원 대상으로는 기존 저소득 가구뿐만 아니라 경제 불황으로 생계가 곤란한 소상공인과 실직자 등 위기가정이 포함된다. 이렇듯 대한민국 정부와 각 공공기관, 그리고 사회단체와 기업 및 개인들이 십시일반으로 코로나십구로 인한 장기 침체로 수반된 여러 가지 어려움을 함께 나누고 극복하기 위해 출범한 대한민국 사회백신 나눔 캠페인에 빛나는 영탁이딱이야 회원들의 가부동행은 실로 큰 감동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다. 뿐만 아니라 영탁의 영탁이딱이야 회원들은 이미 대한민국의 의료진들을 위한 별도의 나눔 캠페인도 독자적으로 실행하고 있는 상황이다. 지난 삼십일 영탁 공식 펜카페 영탁이딱이야 회원들이 코로나십구와 폭염으로 고생하는 의료진들을 위해 두 번째 기부 릴레이를 펼치며 선한 영향력을 다시 한번 행동으로 옮겼다. 영탁 공식 펜카페 영탁이딱이야 회원들은 펩시맨 영탁과 함께하는 도닥도닥 힘내요 대한민국이라는 기부 릴레이를 펼치고 있는 상황. 이번 이 차로 기부 릴레이가 펼쳐진 곳은 경남 창원시 마산합포구 경상남도 마산의료원이다. 이곳에 펩시 음료 사십오 박스 천팔십 캔을 전달했다. 또한 삼십 일에는 서울 구로구 고려대학교 구로병원에 펩시 음료 백삼십팔 박스 삼천삼백십이 캔을 전달했다. 앞서 지난 이십삼 일에도 경남 진주시 경상국립대 학교병원에 삼십 박스 구백 캔 상당의 펩시 음료를 전달하면서 기부 릴레이를 시작했다는 소식을 전한 바 있다.
이번 대한민국 사회 백신에 동참하면서 사천구백십오만 오천구백십팔 원을 기부한 영탁이딱이야 회원들의 선한 영향력 실천은 앞서 행했던 기부 나눔보다도 그 의미하는 바가 남다르게 보인다. 빛나는 멋진탁 영탁으로 인해 위로받고 힘을 얻은 영탁이딱이야 회원들이 그 뜻깊은 가치를 고스란히 대한민국의 어려운 이웃에게 돌려주는 선한 영향력을 실천에 옮기면서 많은 국민들이 그 가치를 공유하게 됐을 것으로 보인다. 대한민국 사회 백신의 동참은 국민 모두가 포용적인 일상회복을 할 수 있는 매우 가치 있는 선행일 수밖에 없다. 그 선행에 동참한 영탁이딱이야 회원들의 빛나는 가치는 그 무엇으로도 헤아릴 수 없는 고결한 가치일 것이다. 영탁이딱이야 회원들에게 그런 고결한 가치의 표상인 영탁이 방송을 통해 활발한 매력을 선보이는 순간 바로 대한민국 사회 백신으로 도움을 받아 힘을 낸 국민들에게 기부 나눔의 선행을 펼친 그 가치가 비로소 찬란한 빛으로 승화될 것이다. 황선용 리포터의 탑스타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